뭐 유나 사태에 권도형이라는 그 친구가 지금 외국에 지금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지금 미국으로 가게 되면은 형량이 100년 됩니다. 한국으로 오면 한 40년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한국으로 올라고 발버둥을 치는 모양인데 이미 그쪽 나라에서는 미국을 보내기로 지금 해가지고 지금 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옵티머스 사건인데 미국에는 실형을 100년 때립니다. 우리나라 메시로 뭐 어수가 이렇게 행위 나오는 게 아닙니다. 우리나라는 국회의원들이나 사법부가 지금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겁니다. 이 사람들이 나라를 망치고 국가를 망치고 국민을 망쳤다는 겁니다. 국회의원들과 대한민국 판사들도 지금 집행을 갖다가 자기 멋대로 하고 있어요. 원칙이 없어야 하고 있는 거예요. 국회의원들도 자기 잘못은 인정을 안 하는 겁니다. 남의 잘못만 보고 있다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이 나라는 사법부, 대한민국 사법부가 사망했습니다. 대한민국 사법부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나라는 존재가 어렵다는 겁니다. 누구라도 인정할 수 있게끔 딱 같이 맞춰가야 되는데, 어떤 사람은 징역이 2심에서 나와도 법정구속 안 시키고, 어떤 사람은 1심에 나오면 법정구속 시키고, 그래 형평성이 안 맞다는 겁니다. 지금 재판이. 그러니까 판사들이 자기 멋대로 하는 거예요. 책대로 안 하는 거예요. 자기들 신이라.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대한민국 판사들이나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이 나라를 망치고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.
과거는 판사들이 이렇게 안 했습니다. 내일 재판 서류가 있다면은 그 재판 서류를 자기 본가에 가져가서 자기 자택에서 신중하게 검토를 해서 그 다음날 재판에 임했습니다. 지금은 판사들이 재판 안 합니다. 그걸 써준 거 가지고 다 읽어봅니다. 기록 안 봅니다. 판사들이. 뭐 보느냐? 밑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보고 그걸 몇 자 적어주는 거 가지고 읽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 대한민국 판결이 정상적인 판결이 나오겠습니까? 그러니 징역 2심에서 징역 받은 사람이 당을 만들고 법정 구속을 1심에서 시키고 2심에서 시키는 사람들이 안 시키는 게 그런 현상이 나오는 거 아니냐고. 백 있고 그 하면은 구속이 안 되고 돈 있고 백 있으면 구속이 안 됩니까? 그런 판결을 하려면은 대한민국 판사들은 사망했습니다.